안녕하세요. JUTOPIA 채널의 J입니다. 미국 증시 대형주 쏠림 현상이 심해지고 있는데요. 대형주 쏠림 현상과 미국 증시 버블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기준금리 사이클에서 금리 인하기 B에서 C 구간의 마지막 구간을 지나고 있어요. 위험자산 랠리의 마지막 부분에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 고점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구간에 있고요. S&P 오백의 기술주 탑텐의 집중도를 차트로 살펴볼게요. 이 차트는 S&P 오백 안에 있는 비중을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짙은 푸른색이 기술주예요. 그리고 옅은 하늘색이 경기순환주, 그리고 검정색이 경기방어주예요. 칠십 년대 후반에는 경기순환주가 비중이 높고 테크나 경기방어주가 낮은 적도 있었고, 천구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 초반에는 경기방어주의 비중이 높은 적도 있었죠. 기술주의 비중이 높아졌던 때는 IT 버블 전이에요. 구십팔 년 때부터 이천 년까지 기술주의 비중이 높아진 게 확인이 되죠. 이때 당시에도 오십 퍼센트 정도 도달했었는데 S&P 오백의 절반이 기술주였던 소리죠. 지금은 AI 버블이라고 불리는 제이의 기술주 랠리가 진행 중인데 이십일 년 고점에서 IT 버블과 유사하게 기술주의 비중이 높아졌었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훌쩍 넘어서 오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서 S&P 오백 지수에서 기술주의 집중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경기순환주는 이십 퍼센트대로 낮아졌고 경기방어주는 십 퍼센트대로 낮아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S&P 오백 지수를 저희가 인덱스 펀드로 사게 되면 기술주를 육십 퍼센트 가깝게 사게 되는 효과가 있다. S&P 오백의 지수 이티에프를 산 거지만 기술주 편중 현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위험관리 측면에서 리스크가 존재한다. 이 차트에서는 그걸 강조하는 거고요. 현재 S&P 오백의 테크 상위 열 개 종목의 집중도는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이천 년 IT 버블 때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었거든요. 상위 열 개 집중도가. 천구백 년도에 철도 황금기가 있었는데 당시 철도 회사들의 상위 열 개 집중도는 삼십팔 퍼센트 정도였대요. 지금 현재 상황이 백오십 년 역사상 상위 열 종목의 집중도가 가장 강한 시기 중에 하나를 지나고 있다. 이것도 저희가 생각해 볼 부분이고, 잘 나가는 주식만 잘 나가고 대부분의 주식들은 주가가 오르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쏠림 현상이 강해지고 종목별로 주가의 이격이 심해지면 결국에는 상승장이 마무리가 되곤 하거든요. 나스닥 종합지수 차트고요. 신고가를 연일 경신 중이었고 최근에 조정을 받았지만 더 고점을 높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여기 안에 종목들을 살펴보면은 다른 측면도 확인할 수 있는데 나스닥 종합지수의 오십사 년 역사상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두 배 이상이 나왔던 시기에 신고가를 달성한 경우는 단 두 번밖에 없대요. 이십오 년 십일월에도 신고가를 달성했고 이십일 년 십일월에도 신고가를 달성했는데 두 차례 모두 신고가 달성 시점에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두 배 이상이었다는 거죠. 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 일은 나스닥 지수의 고점 하루 전이었고요. 이때 이후로 십삼 개월 동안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십육 퍼센트 하락하는 하락장을 겪게 됐거든요. 역사상 두 번 있는 지금 이십오 년 십일월에도 신고가를 달성했지만 하락 종목의 수가 상승 종목의 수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시기. 과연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나스닥 지수의 하락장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건지. 나스닥 종합지수는 신고가를 연인 경신하면서 강한 추세 구조를 보이고 상승의 힘이 강해 보이고 모든 게 문제 없어 보이지만 안을 뜯어보면 몇몇 종목이 상승을 거의 다 캐리하는 거고, 상승장이지만 상승폭이 기대에 못 미치거나 횡보 하락하는 종목이 상당히 많다. 그거는 좀 더 bearish한 관점에서 시장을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여러 종목을 볼 것도 없고 엔비디아의 시총이 미국 지디피의 십육 퍼센트까지 비교된다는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 엔비디아 한 종목이 미국 지디피의 십육 퍼센트라는 거는 집중도가 너무 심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해서 에스앤피 오백의 열 종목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의 상승장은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어지기보다는 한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최근에 며칠 동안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가 다 조정을 받고 있는데, 금리 사이클 상에서도 현재 위험자산의 마지막 랠리가 마감이 될 수 있는 시기에 오고 있고, 경제위기 C라는 위험자산이 하락하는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포트폴리오 운용에 참고하셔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